해결했는데 너무 thank you.
자,
여기 너무 thank you.
이런 날을
해결했는데 해결하는
다음 거 가봅시다. 사 번 가볼게요.
야, 그래도 여긴 비판대조야? 비판대조 아니야?
사 번 본인 아니 좀 줘라. 왜 그래? 얘들아, 잠은 자도 자도 졸려. 어쩔 수 없어. 나도 그러거든. 하, 잠을 한 세 시간 자가지고 그 다음날 피곤하잖아. 그래서 일찍 자야지 라고 해서 일찍 잤거든. 근데 일곱 시간, 여덟 시간을 또 자도 또 피곤해. 인생이 피곤한 거야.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잠은 잘수록 늘어난다. 알았냐? 니네 최대 몇 시까지 자봤니? 몇 시간?
열세 시.
내가 열여섯 시간을 자본 적 있거든. 열여섯 시간. 열여섯 시간 잤으면은 가뿐하게 일어나야 돼. 아니, 그것도 일어난 것도 쉬마려가지고 깬 거야. 근데 와, 열여섯 시간 잤는데도 그래도 피곤해. 사 번 선택지. Journey edges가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물어봤잖아. Journey는 여정이란 뜻이고 edge는 얘들아 가장자리란 뜻이야. 됐냐? 근데 예전에 김혜수라는 탤런트가 드라마에서 유행어를 하나 탄생시킨 적이 있거든. 나 엣지 있는 여자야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 엣지가 어떠한 개성, 장점 이런 것도 표현해. 됐냐? 단어. 여기서 이제 가장자리라는 뜻이야. 여정의 가장자리가 뭘 의미하는 거냐? 라고 그랬죠. 일 번이요. Requiring customers. 얘들아, require 목적어 to부정사. 구문 알아둬야 돼. 오형식이야. 알았지? 소비자들이 to purchase unnecessary goods. 불필요한 제품을 구매하도록 require 요구하는 거. 됐어? 이 번 decreasing 감소시키는 거야. 소비자들의 의존도를 감소시켜. 뭐에 대한? 비즈니스 서비스에 대한 소비자의 의존도를 감소시키는 거. 삼 번 focusing. Focus는 항상 on이 따라 나와야 돼. 그래서 more가 먼저 나왔고 on이 보일 거야. 더 초점을 맞추는 거야. Selling 파는 건데 end product다. 한 단어라고 생각해야 돼. 최종 제품이라는 뜻이야. 됐냐? 최종 제품. 최종 제품을 파는 것에 더 초점을 맞추는 것. Than 뭐다 더? Components. Components는 구성 요소라는 뜻도 있지만 부품이라는 뜻도 있어. 됐어? 부품보다는 최종 제품을 파는 것에 더 초점을 맞추는 것. 삼 번이 정확하게 정답과 반대되는 말입니다. 됐습니까? 사 번이요. Add 보이죠? Add 나오면 항상 to 찾으세요. 구문이에요. Add A to B. A를 B에 더하다 이 뜻이야. 됐냐? 그래야 해석이 보여. 기술적인 breakthrough는 단어를 좀 알아두셔야 돼. 획기적인 발전이란 뜻이야. 돌파구, 획기적인 발전 이런 뜻이거든. 기술적인 획기적인 발전을 더하는 것. 어디에다가? Their core product, 그들의 핵심 제품들에다가 기술적인 획기적 발전을 추가하는 것. 됐어, 여기까지? 오 번이요. Providing extra services. 추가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Beyond, 뛰어넘어서. Beyond란 단어는 니네 맨 처음에 중학교 때 배울 때 over라는 전치사랑 같이 배워. 네.
선생님, 그 보강하는 애들 책 못 받아가지고 그거 달라고 하는 두 명.
네. 몇 명이죠?
도현이랑 민수.
결석해가지고 못 받았다고 그러죠. 오백 원씩 받아주세요. <laughs> 여기요.
감사합니다.
네. 자, beyond 다시 얘기해줄게. Beyond는 전치사로서 extra랑 아니 extra over랑 같이 배우거든. Over는 뭐뭐를 넘어서고요. Beyond는 그것을 훨씬 뛰어넘어서의 뜻이야. 됐냐? Beyond 화장품 이름 아니야. 알았지? Customers' primary purchase. 소비자들의 기본적인 구매를 뛰어넘어서 추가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됐냐, 여기까지? 답은 오 번입니다. 됐습니까? 위에요. Ancillary라고 단어 나와 있는데 보조의 부차적인인데요. 얘는 단어가 또 나오게 되면 또 주어질 거야. 필수어휘 아닙니다. 알았죠? 그리고 intersect는 알아두셔야 돼. 이거는 필수어휘야. 교차하다요. 됐냐? Intersection 교차로 얘기하는 거야. 됐어? 아, 그래서 얘는 필수어휘. 어렵지는 않았을 겁니다. 사 번 문제 풀면서요. 사 번 가볼게요. 자, 많은 부차적인 사업들, 보조적인 사업들. 동사 나와야 되는데 that이 나왔네. Today, 오늘날 seem, 뭐인 것처럼 보이는, 거의 핵심인 것처럼 보이는. At one time, 한때. 이렇게 돼 있네. 얘는 부사니까 필요 없고 이게 동사죠. 그죠? 한때 거의 오늘날은 핵심인 것처럼 보이는 그런 부차적인 사업들이 한때는 어, 그 started out, 한때 시작했었습니다. 지금은 핵심인 것처럼 보여. 됐어? 근데 한때는 시작했었대. 여정의 가장자리로서 시작했었습니다. 얘들아, 가장자리는 뭔데? 메인이 아닌 거잖아. 부수적이고 부차적인 거 얘기하는 거야. 됐냐? 근데 그게 바로 뭐라고? 요즘 핵심처럼 보이지만 부차적인 보조 사업들을 얘기하는 거야. 아, 여정의 가장자리는 뭐 얘기하는 거라고? 부차적인 사업을 얘기하는 거라고. 그럼 주가 있고 부차적인 것, 부수적인 것이 있는데 이 부수적인 것이 바로 여정의 가장자리를 얘기하는 거야. 됐냐? 근데 뭐가 주고 뭐가 부수적인지 아직 몰라. 글을 안 읽었으니까. 됐어? 우리는 주하고 부만 찾으면 돼. 됐냐? 그 중에서도 부를 가리키는 게 바로 요걸 의미하는 거겠지. 됐어? 어렵진 않아. 자, for example. 자, 예시가 나왔으니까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라는 걸 알 수 있네. 그죠? 부차적인 것. 요즘은 핵심처럼 보이지만 부차적인 거 여정의 가장자리로 시작했다. 예를 들면 retailers, 소매업자들입니다. 우리 도매업자들은 wholesaler라고 얘기하죠. 그죠? 단어 알아두셔야 돼. 소매업자들은 boost sales, 판매를 북돋웁니다. 더 증진시키려고 노력하지. With accompanying support, 동반하는 지원을 가지고 판매를 증가시키려고 그래. 얘들아, 판매를 증가시키는 게 주야.
근데 동반하는 지원이 바로 뭔데? 불이라는 거야. 예를 들면 어떤 건데요? Assembly or Installation Service. 조립 또는 설치 서비스와 같은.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해됐냐? 그래서 답이 오 번입니다. 어렵지 않았어요. 됐어요? 나 이거 보면서 내가 경험했던 거 얘기해줄게. 선생님이 자전거를 타려고, 자전거를 타려고 아니라 와이프가 자전거를 탄다고 그래갖고 자전거를 사주려고 내가 사이트를 알아본 적이 있거든. 근데 모든 사이트에서 공통점을 확인했어. 옛날에 선생님이 자전거를 살 때는 자전거 상점에 가가지고 직접 가서 구매를 했거든. 근데 요즘은 다 인터넷으로 사는 시대잖아. 인터넷으로 봤더니 내가 그거를 주문하기 전에 고민을 했었거든. 완성돼 있는 전, 자전거를 어떻게 해서 포장해 줄까? 라고 고민을 했었어. 자전거 크잖아. 되니? 근데 얘네들은 어떻게 포장해서 배달을 할까? 이 생각했거든. 근데 자전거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 완성품 팔질 않아. 조립해야 돼. 갖다 놓고. 됐냐? 부품을 다 집어넣어가지고 내가 조립해야 되는 거더라고. 근데 나 봐. 나는 망치질, 내가 오로지 할 줄 아는 건 형광, 쪽팔린 얘기긴 하지만 형광등 갈아 끼는 거 할 수 있거든? 근데 망치질이나 못질이나 어떤 가구를 이렇게 만들고 선생님 손재주가 없어. 할 줄 모른다고. 자전거를 있는 그대로 나한테 갖다 줘도 난 그걸 조립을 못해. 그래서 아래 읽어봤더니 조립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조립을 하시고 조립 못하는 사람들은 가까운 상점에 가서 추가 요금을 내면 조립을 다 해준다라는 거야. 됐냐? 어. 그래서 나는 이걸 보는 순간 그게 떠올랐어. 원래 판매 목적은 뭔데? 자전거를 파는 거잖아. 그치? 근데 이제는 뭐? 조립하거나 설치하는 것도 따로 팔아. 또 내가 느꼈던 건 뭔지 아니? 여기 고향에 가면 이케아라고 있지. 이케아 가면 가구들 되게 많이 있어. 이거 내가 어떻게 들고 가? 못 들고 가잖아. 부품만 팔아. 이해됐냐? 집에 갖고 와서 조립해야 돼. 우리 집 거실에 있는 책장이 이케아에서 산 거거든? 사는데 되게 싸게 샀어. 이케아 거 싸니까. 됐니? 일반적인 것보다 싸니까. 근데 조립도 해주시나요? 했더니 추가 요금을 내야 된대. 추가 요금을 냈는데 성인 세 명이 와가지고 이십 몇만 원인가 줬어. 가구가 이십오만 원인데. <laughs> 그렇다니까. 난 손재주 없어서 못해. 그래서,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이것이 완성된 가구품, 가구 매장에 갖고 사는 거랑 거의 가격이 차이가 없는데 이 생각 들더라고. 요즘은 다 이렇게 팔아, 얘들아. 알았지? 요거 얘기하는 거야. 구체적인 것들. 그 다음, 구체적인 예시가 나오지. 구체적인 예시야. Think of 생각해봐. Home goods retailer를 생각해보세요. 가정용품 소매업자를 생각해보세요. Selling, 파는이야. An assembled outdoor grill입니다. 예시야. Outdoor grill이 뭔데? 니네 캠핑 가서면은 고기 구워 먹는 거 있잖아. 그지? 그릴이 이렇게 있는데 요즘 우리나라 동그란 거 이런 거는 싼 거고 미국에서 수입해온 것들이 있어. 졸라게 비싼 거. 그 가스통에다가 연결해가지고 쓰는 거 있거든. 그거 진짜 고급진 거. 이렇게 넓게 되어서 가지고 이렇게 뚜껑 열 수 있게끔 돼 있는 거 있어. 거기서 굽는 거. 됐냐?
조립되지 않은 야외에서의 그릴을 판매하는 가정용품 소매업자를 생각해 보세요. As 뭘로 파는데? A box of parts. 부품이야. Component랑 같은 단어야. 알았냐? 부품들의 박스 형태로 팔아. 완성된 걸 파는 게 아니라. And 이걸 leaving 남겨놓습니다. Leave 오형식이라는 거 항상 생각해 줘야 돼. Leave 오형식으로 잘 나와. 여기까지 목적어고 이 목적격 보어야. 형용사 썼잖아. 그것의 소비자들의 임무를 미완성 상태로 내버려 두면서 조립 알아서 하세요. 조립 필요하세요? 돈 추가요금 내세요. 됐니? 이게 이제 그러니까 글을 알겠지. 부차적이고 여정의 가장자리는 뭔데? 추가 서비스 얘기하는 거야. 아까 추가 서비스는 뭐 얘기하는 거라고? 설치하고 조립 얘기하는 거라고. 같은 말이었었어. 됐어? 자, when the retailer 그 소매업자가 또한 뭐도 팔아? 조립도 팔고 배달도 팔 때. 뭐라고? 여정의 가장자리. 부수적인 거, 부차적인 거. 그냥 물건을 파는 게 주고 이게 부야. 그것은 it takes another step. 또 다른 한 걸음을 내딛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In their journey, 여정에서. 여정의 주가 아니라 또 다른 한 걸음을 내세워야 돼. 그게 바로 뭔데? 여정의 가장자리 얘기하는 거야. 뭐가? 조립하고 설치가. 됐어? To the customer's true mission of cooking. 요리하는 손님의 진정한 임무에다가 그의 뒷마당에, 손님의 뒷마당에다 설치하고 조립하고 배달해 주는 거. 됐어? 부수적인 거. Another example. 여기까지 보고 답 찾았으면 더 이상 읽을 필요 없지. 그지? 두 번째 예시니까. 됐어? 또 다른 예시는 business to business service contract입니다. 사업, 어, 그러니까 개, 개, 기업과 기업의 서비스 계약입니다. That are layered. 층층이 쌓여져 있는. On top of. On top of는 외워라. 뭐뭐의 꼭대기 위에 라는 뜻이 아니라 뭐뭐의 부수적으로, 부차적으로 더해서라는 뜻이야. 그냥 추가해서라는 뜻이야. 소프트웨어 판매에 더해서, 추가해서 층층이 쌓여져 있는 기업 대 기업의 서비스 계약이 또 다른 예입니다. 그러면서 나도 이거 맨 처음에 했을 때 이게 무슨 말일까? 기업 대 기업의 계약 뭐 얘기하는 거지? 소프트웨어? 뭔지 모르겠는데? 나는 문과니까. 근데 아래 보니까 알겠어. Maintenance, 유지, 설치, 훈련, 배달, anything at all. 이게 다 뭔데? 여정의 가장자리. 이해되냐? 그거에 대한 예시라고요. 알았죠? 주가 아니라 부 얘기하는 거야. That turns A를 B로 바꾸는 거죠. Turn A into B. Do it yourself는 뭔데? 우리 디아이라고 많이 얘기하거든. 줄여가지고 앞에 D, I, Y만 갖다 써가지고. 됐냐? 네가 스스로 하는 거야. 됐어? 그것을 뭘로 바꿔? Do it for me solution. 나를 위해서 대신해주는 해결책으로서 바꾸는 어떠한 것도, 언급한 이러한 것도 원래는 result from. 니네 학교 result 좋아한다고 몇 번 얘기했었지. 그지? 이 학기 때 조심해야 돼. 알았죠? 교과서에 result가 족도 자주 나와. 됐어? Result in은 무엇 무엇을 초래하다, 이끌다, lead to의 뜻이고 result from은 Stem from이랑 똑같아. 단어 stem from, 뭐뭐로부터 시작하다, 발생하다 이 뜻이야. 됐냐? 이런 모든 것들은 원래 시작했었습니다. Exploring the edge, 가장자리를 탐색하는 것으로. 아, 이런 것들 다 뭐구나? 여정의 가장자리구나. 됐냐? 부가적인 거, 부차적인 거 얘기하는 거구나. Of where core products intersect. 핵심 제품들이 교차하는 곳에 가장자리를 탐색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With customer journey, 손님의 여정에. 이해됐어? 손님의 여정은 뭐라고? 주, 물건을 사는 것. 부차적인 거 뭐라고? 조립, 배달, 설치, 유지, 보수, 이 서비스. 됐니? 그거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답은 몇 번? 답은 오 번입니다. 됐습니까? 어렵진 않죠? 아래 단어, 아니, 해석 연습 보시면 분사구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위에 think of 돼 있는 부분이거든. 아, 이 부분인데 얘들아, 분사구문은 아니야. 여기 봐. 분사구문으로 봐도 되는데 내가 보기에는 분사구문보다는 그냥 이거 얘 수식하는 거고 얘도 얘 수식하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어요? 어, ing, ing입니다. 다시 해석이요. 가정용품을 판매하는 소비자를 생각해 보세요. 어떤 소비자? 아니, 소비자란다. 소매업자. 파는 조립되지 않은 야외용 그릴을 판매하는 소, 어, 소비, 소매업, 소비업, 아니지. 동, 소, 소매업자. 아, 씨발. As a box of parts. 부품에 대한 박스로서. 그래서 부품의 박스만 갖다 파는 거야. And leaving, 남겨놓는 소매업자를 생각해 보세요. 그 부품에 손님들의 임무를 미완성 상태로 내버려두는. Leave가 오형식으로 쓰인 뭐라고? 목적어를 목적격보한 상태로 내버려두다 이 뜻이야. 됐냐? 오형식 잊어먹지 마시고. 됐어? 질문 하나 더 물어봅시다. 오 번 갑시다. 오 번 선택지 해석이요. 본인 거랑 맞춰보세요. In seeking results. Result는 결과, 성과란 뜻이잖아. 성과를 찾는 데 있어서. Seek은 찾다 이 뜻이니까. Compensation, 보상은 is the key to quality. 질의 핵심입니다. 보상은 질의 핵심이다. 품질의 핵심이다. 이 번 salespeople, 판매원은요. should join, 함께 해야 된대. In a decision making process, 의사결정 과정에 함께 해야만 합니다. 삼 번 shared understanding, 공유된 이해는 not always 부무정이야. 항상 result in success, 성공을 초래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 번 activities drawn from false information, 거짓된 정보로부터 이끌어진 활동들은 produce failure, 실패를 낳게 됩니다. 오 번 processes focus on activity, 활동에 초점이 맞춰진 과정들은 end up being ineffective, 결국 비효율적인 것이 됩니다. 됐어, 여기까지. 답은 오 번입니다. 됐냐? 가보자. 오 번 빠르게 봅시다. 시간이 다 돼가네.
Many companies, 많은 회사가 혼동합니다. 뭐와? 행동, 활동과 성과를 혼동합니다. 첫 번째 문장 읽었더니 뭔데? 글쓴이는 뭐야? 활동하고 성과, 결과는 별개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됐어? 첫 번째 문장에서 알 수 있는 거지. As a consequence, 그 결과로, 혼동하게 된 그 결과로 they make the mistake, 그들은 실수하게 됩니다. 두 개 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 실수하게 된대. 동격의 of죠. 어떠한 실수를 저지르느냐? Design a process, 과정을 설계하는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That, 어떤 과정이요? Set out, set out은 두 가지 뜻. 시작하다, 착수하다. 그냥 뭔가 시작하는 거 얘기하는 거야. Milestone, milestone은 이정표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 획기적인 일이라는 뜻도 있어요. 획기적인 일을 착수하는 과정을 설계한다. 행동에 있어서 획기적인 제안을 하게 되는 거야. In the form of activity, 뭐에 있어서? 활동의 형태로서. That, 어떤 활동인데 must be carried out, 반드시 실행되어져야 하는 판매 주기 동안. 뒤에서부터 판매 주기 동안 반드시 실행되어져야 돼 라는 활동의 형태로서 획기적인 일을 시작하는 과정을 설계하는 잘못을 저지르게 됩니다. 이거 두 개는 별개라니까. 얘들아, 성과가 우선이야. 그러지 않아? 아니, 결과 지향적인 판매업자야. 내가 판매하는 사람이라고. 이 사람을 평가할 때 활동을 열심히 했냐를 보니? 아니, 몇 개 팔았냐를 보는 거야. 이해됐어? 근데 이 두 개를 혼동하다 보니까 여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획기적인 활동 방법이 있어 라고 설계하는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획기적으로 파는 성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해줘야지. 이해되니? 이 두 개는 별개라고. 됐니? 이거 아무리 열심히 해도 성과 안 나오면 꽝인 거야. 잘못된 거라고. 됐냐? 두 번째 문장, 아, 세 번째 문장. Salespeople, 판매하는 사람들은요, 천재야. 천재. 졸라 잘해. For 뭐 하는 데 있어서? Doing what's compensated. 보상받는 일에 있어서. 야, 결과가 있어야 보상을 받지. 그러지 않아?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what's effective. 효과적인 것보다는. 효과적인 거 뭐 얘기하는 건데? 이 활동. 이건 뭐? 성과야. 얘는 성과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지 않겠어? 성과가 있어야 돈을 더 받을 거냐. 물건을 많이 팔아야. 활동 아무리 열심히. 야, 누구는 세 시간만 일해. 누구는 열두 시간을 일해. 열두 시간 일한 사람 잘한다고 해줘? 아니, 물건 더 많이 판 사람이 최고야. 알았지? 두 개를 혼동하면 안 된다고 그랬지. If your process has an activity, 너의 과정이 활동을 갖고 있다면 어떤 활동? Submit proposal, 제안서를 제출하는 것. 또는 make a cold call. Cold call은 몰랐으면 알아두세요. 너네 스팸 전화 오죠. 선생님도 졸라 많이 오거든. 자기네 보험에 대해서 얘기하는 전화 요즘 너, 너무 많이 와, 나한테. 보험 상품 파는 거. 됐냐? 임의의 고객한테 전화해서 우리 물건 좀 사주세요라고 하는 걸 cold call이라고 얘기해.
이해됐어? 그거야. 알았지? 자, 그래서 해석 뭐라고 써 있어? 임의의 권유 전화 걸기. 아니, 어떤 것이 됐든 간에 너의 과정이 활동을 갖고 있으면, 포함하고 있으면, 그러면 that's just what your people will do. 그것은 너의 사람들이 할 것입니다. 네가 할 게 아닙니다. 활동 열심히 하는 거 아닙니다. 성과 내야 됩니다. 지금 그 얘기하고 있고. No matter. 나 맨 처음 봤을 때 나도 이거 헷갈렸는데 니네 이거 딱 보는 순간 내가 끊어놨으니까 망정이지. 이 문장을 딱 보는 순간 니네 머릿속에는 no matter what, no matter which 아마 이거 생각했을 거야. 이거 아니야? 알았냐? No matter that은 없어. 이거 그럼 뭔데? matter는 동사로 중요하다 이 뜻이야. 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됐어? 아래 것도 똑같은 거. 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The calls were 그 전화. 우리 상품 좀 사주세요. 라는 그 전화가 잘못된 손님들에게 했거나 또는 went no, nowhere. 이거 좀 체크하시고. go nowhere는 숙어야. 외워라. 성과를 보지 못하다. 숙어 외우세요. 성과를 보지 못하다. 됐냐? 과거니까 went 쓴 거고. 잘못된 고객에게 전화를 했던 성과를 보지 못했어도 그거는 중요한 거 아닙니다. 즉 행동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활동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No matter that 됐냐 중요한 거 아닙니다. The proposal 그 제안서가 was submitted 제출되지 않았더라도 중요한 거 아닙니다. 적절한 시점에 buying decision 구매 결정에 있어서 또는 contained inappropriate information 부적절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어도 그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뭐 얘기하고 있는데? 활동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활동이 어떻게 됐던 잘 됐던 잘못됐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성과 안 나오면 다 꽝인 거야. 이해됐냐? 근데 아까 무슨 실수 저지른다고? 획기적인 활동을 제안하는 과정을 포함하고 있다. 됐니? 잘못된 거라고. 성과 내야 된다니까. 맨 마지막. 아, 마지막은 뒤에 있구나. The process. 그 과정은 ask for activity. 활동을 요구했을 뿐입니다. 아니, 성과가 중요한데 활동을 요구한 거라고. 이렇게 활동하라고. And activity. 그 활동은 and what it got, was what it got. 그것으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it이 가리키는 건 과정 얘기하는 거야. 프로세스를 받는 거야. 과정이 했던 것이었습니다. Salespeople, 판매원들은요. have done 했습니다. What was asked for. 요청받은 것을 한 겁니다. 이거 요청받은 거 한 거야. 얘네들이 활동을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잖아. 그지? 요청받은 거 그냥 한 겁니다. 맨 마지막 Gar, 어, garbage in, garbage out. 해석 이거 혹시 했었을까요? In, 집어넣어, out, 나가야. 쓰레기 심은 곳에 쓰레기 나옵니다. 이 뜻이야. 우리나라 속담 뭐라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파 심은 데 팥 납니다. 이해돼서? 자, 콩 심은 데 콩 심고 파 심은 데 팥 나지요. 뭐 활동에 포커스 맞췄으니까 성과는 신경을 안 썼으니까 뭐 어떻게? 활동만 신경 썼으니까 잘못된 거죠. They will delight. 그들은 기뻐합니다. In telling you. 너에게 말하는 것을 기뻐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는데? It's not our problem. 우리 문제가 아니에요. 물건 안 팔린 거 우리 문제가 아니에요. It's this dumb process. 그거 바보 같은 과정 때문이에요.
됐어? 바보 같은 과정은 뭐 얘기하는 건데? 활동 얘기하는 거. 됐니? 그래서 답이 몇 번이라고? 답이 오 번이야. 활동에만 포커스가 맞춰진 과정들은 결국은 비효율적이게 됩니다. 얘들아, 우리 딱 까놓고 얘기해서 공부 열심히 했어. 성적 안 나오면 개무시당하는 거야. 알았냐? 성적이 나와야 될 거냐. 물건을 팔아야 된다니까. 알았지? 두 개는 같은 게 아닙니다. 혼동하지 마세요. 됐어? 그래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내 나한테 그래. 선생님 이거다.
아.